속보입니다. 2025년을 목표로 리플이 발표한 전략적 목표와 비전이 화제입니다. 현재 리플은 2025년까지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력히 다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리플의 주요 목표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더욱 신속하고 안전한 국제 송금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특히 기존 금융기관들과의 협력을 강화함으로써 전통 금융과 디지털 결제의 연결 고리를 확립하려는 노력이 전략의 핵심으로 보입니다. 이번 전략 발표에서 두드러진 내용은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즉 CBDC의 채택을 가속화하는 데 중점을 두겠다는 것입니다. 리플은 여러 국가의 중앙은행과 파트너십을 통해 해당 통화를 관리하고 활용하는 플랫폼을 제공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리플은 글로벌 결제 표준을 이끄는 선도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은 환경에 대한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작업 증명 방식과 비교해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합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한 결제 네트워크를 통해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겠다는 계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디지털 결제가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줄이고 미래지향적인 금융 환경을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리플의 2025년 비전은 글로벌 송금 시장 확장, CBDC와 같은 새로운 금융기술 채택, 그리고 지속 가능한 금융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앞으로 리플이 목표를 통해 블록체인 기반 금융 플랫폼의 선두주자로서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추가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